필터의 힘을 빌어, 아이고. 사이즈는 딱 작은 사이즈라서 약간 뿌찌처럼 얇게 작게 매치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일단 저는 사실 뭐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두건같이 사용은 하지 않을 거고, 저는 가끔 비 오는 날 이렇게 매치를 한번 했었었고 <laughs> 생각보다 웃긴 것 같지만 하고 나면 좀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거보다 어쨌든 실생활 속에서 할 거는 그냥 막 들고 와서 이렇게 와서 싹 묶어줍니다. 그냥 막 묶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정갈하게 하면 좀 너무 정갈한 티 나니까 돌려놓고 여기 볼륨을 좀 살리면 돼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또 짧게 매는 걸 되게 좋아해요. 실제로 티셔츠나 이렇게 맨투맨 같은 데다가 매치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딱 하는 링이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저는 사실 뭐 스카프를 엄청 자주 매지는 않고 한 바퀴 돌려서 앞에 나와 있는 이 부분 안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장식을 해도 되고 매치를 해도 됩니다. 밀어가지고 이 정도? 약간 볼륨 있게 이용을 해도 괜찮아요. 셔츠 안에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되고, 너무 얇은 티셔츠나 너무 얇은 소재는 이런 게 너무 튀어나올 거예요. 받쳐줄 수 있는 빳빳한 소재로 입어봐요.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 이건 좀 왕큰 사이즈예요. 사람이 둘러질 정도로 큰. 그래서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저는 좀 툭툭 걸치는 걸 좋아해서 스트라이프가 많은 부분도 괜찮고 깔끔한 부분도 괜찮고 이렇게 그냥 정말 많이 접어가지고 살짝 그거 같나? 그 무슨 타이라 하죠? 이렇게 걸치는? 이게 너무 조금 머플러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슥 이렇게 슥 뭉툭함을 좀 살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 얘들 놓는 방법이겠죠. 이런 검은색도 이렇게 넣으면 예쁩니다. 부분이 나올 수 있게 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냥 티셔츠에다가 매치를 해도 괜찮아요. 자, 타이처럼 매볼까요? 둘러와서 두른 곳 안으로 쏙 넣으면 이렇게 세모나게 묶이거든요. 얘를 좀 조절해서 이렇게 하면 싹 묶은 느낌이 나지요. 이렇게 밸런스 맞게 놓고 아까 했던 것처럼 매도 괜찮아요. 볼륨이 조금 더 살기 때문에 덜, 조금 더 풍성해 보이는 느낌? 조금 더 귀여운 게 많이 보이고 또 이런 거는 뭐가 있냐면 저는 약간 민소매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 혹시 봄에 제가 올렸던 프렌치 스타일링 영상을 보면 나와 있는데 쫙 당겨 묶어서 이렇게 스르륵 돌리면 여름에 아주 예쁜 탑처럼 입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건 저는 좀 큰 옷을 입어서 이렇게 되었지만 여름에 민소매나 이런 거 입고 아니면 없이 이 스카프를 이렇게 메고 가면 너무, 너무 예쁘지. 그리고 또 이런 거 위에 좀 부담스럽다 이러면 자켓 같은 거 입어도 돼요. 이렇게 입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어, 이거를 이렇게 누가 묶고 다녀.
묶고 묶고 여기서 이렇게 묶어요. 이렇게 쑥 묶으면
I'm yours. With you.
가방에 묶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있어서 마음껏 하시면 되고, 주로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하는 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스카프가 엄청 많지는 않지만 저는 조금 플레인하고 심플하면서 좀 깔끔한 그런 모노톤의 스카프들을 원했어서 토템을 구매를 했고, 스카프들은 되게 작게 올라가는 거지만 되게 눈에 띄는 그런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저는 소재는 꼭 봤으면 좋겠어요. 뭐 토템 그 이상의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이제 되게 프렌치 스타일로 다녔던 그 날씨 좋았던 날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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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he world is filled with unnecessary guilt. They break and tear all my made quilt, all my made quilt. I lost my friends, we don't talk no more. But I tried to sing a better word for more. They call me an outcast, some say I'm great. You called me an artist, but I'm still not sure. I'm not gonna apologize, 'cause it's the people that had you synchronized to the standard.